안녕하세요. 베란다 농부 아저씨입니다. 자, 분재 시그널 갔다 와서 새로 들어온 아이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느티나무입니다. 요 아이가 제가 처음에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7만원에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가 오늘 시그널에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4배 가까이 저렴합니다. 와, 분재 시그널 사랑합니다. 근데 엽성이 조금 달라요. 환경이 달라서 그런 건지 엽성은 조금 다릅니다. 수종이 다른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들어온 아이는 석화회입니다. 너무 이쁘죠? 취목 따고 싶어집니다. 요만큼 잘라서 삽목하고 잘라서 취목 뜨고 여기 가지들 받아서 세 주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희망사항입니다. 그리고 비비추 받아왔습니다. 비비추는 콩분이나 이런 데 예쁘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자, 비비추 귀염귀염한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들어온 식구들이 있어서 소개 영상 찍었고요. 아, 느티나무 보면 볼수록 너무 이쁘고 목도 좋고 제가 원하는 수형이고 장가지만 이쪽이나 장가지만 잔뜩 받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기대되는 나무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영상 찍을게요. 뿅.